여러분, 2002년 한 대학생이 쓴 자서전이요. 일본에서 약 500만 부 이상이 팔리면서 엄청난 화제가 됐습니다. 그 책은 바로 우리나라에서도 어느 정도 아실만한 분들은 아실만한 책인 오체불만족이라는 책인데요. 이 책의 저자분은요, 양팔과 다리가 없는 선천성 사지절단증 장애를 가지고 계시는 오토다케 히로타다라는 남자입니다. 오토다케 히로타다. 이분은요, 장애를 극복하는 경험을 담은 책인 이 오체불만족이라는 책을 통해서 장애는 불편하다, 그러나 불행한 것은 아니다라는 이 말을 몸소 실행하면서 장애에 대한 편견을 극복하고 희망을 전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장애는 불편하다. 그러나 불행한 것은 아니다. 그렇게 인간 승리의 아이콘으로 일본과 우리나라를 포함 여러 나라에서 인기를 끌었던 이 오토다케 히로타다. 그런데 2016년 3월 일본의 한 유명 주간지에서요, 충격적인 폭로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이 오토다케가 2015년 크리스마스에 20대 여성과 밀월 여행을 떠났다라는 겁니다. 밀월 여행. 그래요. 여기까지는 뭐 여자친구겠지. 뭐 이 남자는 여자친구랑 여행도 못 가? 이렇게 생각하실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그런데 문제는요, 이 관계가 불륜이었다는 겁니다. 당시에 이 오토다케는요, 와이프와 아이들까지 있는 상황이었어요. 이 오토다케는 너랑 나는 일심동체야. 너랑 나는 이제 한 몸이야. 라고 이런 말도 안 되는 사랑을 속삭이면서 이 불륜녀와 전 세계를 다니면서 여행을 즐겼다고 합니다. 거기에다가 더 충격적인 건요, 이 오토다케와 불륜을 저지른 여자가 한 명이 아니라 무려 5명이나 됐다는 겁니다. 이 사건은요, 거의 실시간으로 일본 전역에서 보도가 되면서 일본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의 사람들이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이에 이 오토다케는요, 자신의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서 모두가 저의 부도덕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께 죄송합니다. 자신의 불륜을 순순히 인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같은 해 9월 이 오토다케는 이혼 발표까지 하게 됩니다. 같이 못 살죠.
당시에요, 돈을 주고 이 오체불만족이라는 책을 샀던 사람들은요, 에이, 돈 아깝다고 책을 버리기까지 했다고 하고요. 그리고 약간 많은 사람들이 사람이 인기를 얻고 유명해지니까 변질이 돼가면서 다른 사람이 되어버렸다고. 아, 정말 사람이라는 게 욕심을 못 버리는구나. 아, 남자는 돈이 생기면 여자가 바뀐다더니 라는 이런 얘기까지 나오게 됐다고 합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서. 희망의 아이콘으로 유명해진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만큼 배신감은 더욱더 큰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2015년 9월 우리나라 강릉의 한 리조트에서요, 결혼식을 3시간 앞둔 신랑과 신부가 다정한 모습으로 부부 대기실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잠시 후에요, 이 예비 신부가 짐가방을 들고 신부 대기실에서 내려오더니 급히 택시를 타고 어디론가 사라졌습니다. 지금 이 아래 영상이 실제 당시 영상이에요. 이 예비 신부가 사라진 걸 알게 된 이 남편, 이 예비 신랑은 너무 놀라가지고 오만 가지 생각을 한 거예요. 헉, 혹시 내 예비 신부가 납치를 당한 건가? 그래서 이 예비 신랑은 바로 경찰에다 신고를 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무심코 결혼식장 안을 들여다보게 됐대요. 그런데 그 이제 결혼식장 안을 들여다봤을 때 신부 하객이 아무도 안 왔다는 걸, 신부 하객이 아무도 없다는 걸 확인하게 됐다고 합니다. 결혼식을 3시간 앞둔 상황에서. 그리고 그 순간 뭔가 잘못됐다, 뭔가 이상하다라는 걸 직감을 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그때는 너무 늦은 상황이었습니다. 이 사라진 예비 신부는요, 예물 비용과 그리고 결혼 비용, 그리고 예비 남편의 개인적으로 모아뒀었던 통장의 돈까지 약 8천만 원가량의 돈을 모두 들고 사라져버렸어요. 결국 신랑은요, 경찰서에 신고를 하게 되는데요. 그런데 경찰서에서 믿을 수 없는 말을 듣게 됩니다. 지금껏 자신이 알고 있었던 아내의 모든 것이 가짜였던 거예요. 마치 우리나라 2012년도에 개봉했었던 영화 화차. 실제로 이런 일이 일어나겠나? 실제 이런 사람이 있겠나? 지금 제가 한 이야기를 들으시면서도 설마 그런 여자가 진짜 있겠나 하시는 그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사례뿐만이 아니라 예전에 제가 미스테리로 다룬 적이 있습니다. 이 비슷한 사건을.
아래 사건인데 지금 제가 말씀드린 사건과 그리고 아래 예전에 다뤘던 사건은 엄연히 다른 사건이에요. 근데 이 이야기 또한 약간 영화 화차와 굉장히 비슷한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의외로 이런 영화 화차 같은 실제 사례가 생각보다 꽤 일어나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여기서 화차를 안 보신 분들, 좀 영화 화차가 뭔데, 무슨 내용인데 라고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영화의 예고편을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혼하자.
결혼하면 그 다음에?
형, 나 사람 좀 찾아줘. 다음 달에 나랑 결혼할 여자야. 내가 청첩장에 나와가지고 그거 가지고 안동집에 인사하려고 같이 내려가는데 내 휴게소에서 갑자기 얘가 없어진 거야, 형. 얘가 선영이야, 강선영. 근데 얘를 찾다 보니까 아니 얘가 선영이가 아니래. 글씨체가 너무 달라가지고.
이 사람 강선영 씨 아닙니다. 주민등록 번호는 똑같네요, 근데.
친구도 없고 가족도 없고 지문도 없다. 이거 봐라. 차경선.
이름이 차경선이야?
이 여자가 강선영을 의도적으로 사칭해서 살아왔다는 거고 돌아올 생각이 없다는 거죠. 이 여자 찾아야 돼. 엄마는 사고로 죽고 보험금을 탄 딸이 곧이어 사라졌다는 거. 사고사가 아니라 살인사건일 수도 있다는 얘기야.
형이 우리 선영이 뭐 알기나 해?
그래, 그럼 너 그 여자에 대해서 아는 게 뭐 있냐?
너 누구야? 글쎄 시체도 없는데 누가 누굴 죽였다는 거야? 왜 이래 나한테?
우주였잖아.
살인죄 아니잖아. 내 말이 맞잖아. 형이 뭐지?
차경선은 절대 포기하지 않을 거야.
이 두 사람의 만남은요, 결혼식을 올리기 1년 전인 2014년 12월로 올라가게 됩니다. 이 두 사람은요, 경남 거제에서 처음 만났다고 해요. 자신을 32살에 기간제 교사라고 소개를 했던 이 여성은요, 나 보육원에서 자라다가 양부모님한테 입양됐는데 그래도 부유한 양부모님 덕에 어려움 없이 자랐어요 라고 하면서 이 남성한테 자기의 가정사를 털어놨었다고 합니다.
당시 남성분은요, 40대였대요. 이 남성 입장에서는 40대가 됐을 때 찾아온 그런 사랑인데다가 뭔가 이 여자가 나한테 자기의 힘든 일까지 다 털어놓고 하니까 점점 이 여성한테 사랑을 느끼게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두 사람은요, 만난 지 한 달여 만에 동거를 시작하게 됩니다. 그런데 동거 3개월이 지났을 무렵, 오빠, 나 임신했어. 나 쌍둥이래. 라는 얘기를 해온 거예요. 임신했다. 그래서 이 두 사람은요, 2015년 9월 행복한 미래를 그리면서 결혼을 약속하게 된 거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결혼식 3시간 전에 갑자기 사라진 거죠. 그런데 경찰 수사 결과 밝혀진 그녀의 실체는요, 32살이라고 속였던 나이는 실제로는 42살이었고요. 그리고 이름도 당연히 가명, 기간제 교사도 역시나 거짓말이었습니다. 그리고 알고 보니까 과거에 이혼한 경력까지 있었대요. 게다가 일명 꽃뱀으로 불리는 사기꾼이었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사건과 동일한 사기로 동종 전과만 두 번이 더 있었어요. 똑같이 이런 식으로 똑같이 몇 번 사기를 친 사람인 거예요. 이 남자 입장에서는 뒤통수를 진짜 세게 얻어맞은 것 같은 거죠. 진실된 사랑이라고 믿었는데 그게 모두 거짓말이었다라는 걸 알게 되는 순간 너무 혼란스럽고 너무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결혼식 하기 전에 상견례 하잖아요. 그때 이 여성은요, 부모 대행 서비스를 통해서 돈 주고 사람을 사가지고 상견례를 진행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남성이 아, 장모님, 장인어른이라고 상견례 때 만났던 사람은 모두 가짜였던 거예요. 거기에다가 이 쌍둥이 임신, 이것도 거짓말이었습니다. 거짓말. 그런데 더 웃긴 거는 이거를 진짜라고 믿게 하기 위해서요, 가짜 쌍둥이 초음파 사진을 구해가지고 자기가 진짜 임신한 것처럼 SNS에 올리고 그랬었대요. 어머, 얘들아, 나 임신했어 이러면서 이런 사진 하나 구해가지고 자기가 진짜 임신한 것처럼 올리고 연기한 거죠. 결국 이 여자는 경찰들의 집요한 추적 끝에 사건이 벌어지고 한 달 만에 사기 및 횡령 그리고 절도 혐의로 구속이 됐다고 합니다. 지금까지도 되게 충격적인 이야기인데요. 또 하나의 충격적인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2015년 10월 중국 허난성의 양저우에 사는 한 남성분이 계십니다. 이 남자분은요, 당시 여자친구가 나 임신했어 라는 이 얘기를 듣고 온 가족의 축복을 받으면서 서둘러서 결혼식을 올렸어요. 그런데 이게 웬일인지 결혼을 마친 3일 뒤에 갑자기 이 아내가 사라져버렸습니다. 게다가 사라진 게 아내뿐만이 아니라요. 결혼 폐물과 그리고 현금까지 몽땅 가지고 떠나버린 거예요. 이 아내가. 당시에 이 남편은요, 아내랑 약간 다툰 후에 벌어진 상황이었기 때문에 싸워서 잠깐 나갔나 보다. 좀 곧 있으면 들어오겠지라고 생각하고 경찰에 신고조차 하지 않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며칠 뒤에 이 남성한테 전화 한 통이 걸려오게 됩니다. 그 전화는 경찰서에서 걸려온 전화였는데요. 그리고 경찰들은요, 아내의 이름을 말하면서 이 사람 알고 있습니까? 아는 사람입니까? 라고 묻게 됩니다. 당연히 이 남편은 제 아내인데요? 라고 말을 해요. 아무런 영문을 모르는 이 남편은요, 사라진 아내를 만나기 위해서 곧바로 경찰서로 향하게 되는데요. 여기까지는 비슷하죠? 앞서 말씀드린 우리나라 사건과. 그런데 이 남자가 경찰서로 딱 갔는데 그곳에 자기의 아내가 아닌 한 남자가 앉아 있었다고 합니다. 당시 남편이 벙쪘대요. 이 남자는 뭐지? 그런데 알고 보니까 자신의 아내가 여자가 아니라 남자였던 거예요. 그것도 건장한 남자. 지금 말씀드리는 사건은 실제 중국에서 일어난 사건입니다. 정말 정말 믿기 힘든 사건이죠. 감쪽같이 성별을 속이고 결혼식도 하고 심지어 가짜 임신 거짓말까지 했던, 어떻게 이런 사건이 벌어질 수 있을까요? 사건의 전말은요, 이 남자인데 여자인 척했던 이 아내분은 일부러 늦은 밤에만 남자들을 만났대요. 그리고 또 일부러 술을 엄청 먹였다고 합니다. 이 상대편 남자들한테. 그러니까 잘 구분을 못하게끔 만든 거예요. 근데 아무리 그렇다고 해도 어떻게 결혼식까지 올리고 할 정도로 이렇게 관계가 깊었던 건데 어떻게 그걸 모를 수 있지? 라는 생각도 들어요. 임신을 했다라는 거짓말까지 했는데 어떻게 그렇단 얘기는 어느 정도 관계도 가지고 했다는 얘기지 않을까요? 그런데도 남자라는 걸 몰랐던 걸까?
남자인 걸 속이고 어떻게 이렇게 한 걸까요? 방법이 따로 있었던 걸까? 근데 이게 정말 우리는 이해가 안 가지만 더, 더, 더 충격적인 게 뭔 줄 알아요? 더, 더, 더 충격적인 게 이런 말도 안 되는 사기극에 당한 중국 남자만 무려 11명이나 됐다는 겁니다. 이게 이런 사기극을 펼쳤다는 것도 정말 충격적인데 이거에 속은 남자만 11명인 거예요. 정말 대박이죠. 앞서 우리나라 사건과 같은 듯 하면서도 너무나 다른 이야기인데요. 어떻게 보면 이 여장을 했던 이 남자가 약간 성적으로 약간 좀 혼란이 온 상태였다고 하긴 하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아무리 그래도 돈을 들고 튀었고 약간 뭔가 이런 상황까지 간 건 사실인 거니까 되게 충격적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오체불만족, 오토다케의 불륜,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벌어진 꽃뱀 사건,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국의 사기극 사건에 대한 이야기를 가지고 왔습니다.